그 뭐 손학규 윤리위원회가 어, 조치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법률적 실효적 효과가 전혀 없다는 것이 입증됐기 때문에 더 이상 논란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예, 어제 제가 어, 의장님과도 통화했고 그리고 각 원내대표들하고도 통화를 해서 그 부분은 이 국회가 어쨌든 국회법 절차에 따라서 하는 것이지 정당이 개입해서 국회 운영에 에, 감나라 배나라 하는 그런 어, 전례가 없기 때문에 그것은 뭐 전혀 성립될 수 없다. 당대표 직인으로 국회의 의사 운영에 관련해서 조치한 바는 전혀 없습니다. 제 원내대표 직인으로 할 수 있는 수많은 어, 사항들이 있지만 제가 지금 안 하고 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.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강제 사보임도 제가 오늘 당장 도장 찍어서 할 수 있지만 참고 있는 겁니다. 예. 어, 임재훈 사무총장은 제대로 역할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 지금 국회가 정말 어려운 상황입니다. 아, 이게 한치 앞을 내다보기가 어려운 상황인데 어, 십이월 십일 정기국회가 이제 며칠 안 남았습니다. 이제 양당이 정말 어, 이성을 되찾고 어, 대화의 에, 그 통로를 열어야 된다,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어, 일단 마주보고 앉아서 어, 새로운 해결책들을 좀 모색할 수 있는 최후의 에, 방법들을 좀 찾아보는 그런 현명한 지혜들을 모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오늘도 제가 양쪽을 설득하고 어, 그 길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